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부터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까지만 제가 도와드릴게요. <laughs> 다시 한번 암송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요한복음 5장 24절. 자, 다음 로마서 10장 9절 10절 같이 한번 암송해 봅시다. 시작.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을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 말씀. 자, 그 다음 로마서 14장 8절입니다. 우리가 살아도, 시작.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마지막 디모데후서 3장 17절, 16절 17절입니다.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강정케 하려 함이니라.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으로 아멘.
하려 함이니라.
<laughs> 네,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까지 같이 암송했습니다. 저도 같이 암송한 이유는 저도 같이 하고 암송했기 때문에 제가 도와드린 게 아니에요. 저도 같이 암송한 거예요. 네. 잘하셨죠?
네.
네. 우리 이제 양육반이기 때문에 이제 한 주에 이제 하나씩 외웠는데 더 길었으면 더 많이 외웠을 텐데 우리 시간 관계상 이번에 이렇게 네 구절만 외웠습니다. 우리 양육반에 우리 후반기에도 양육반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상반기에 등록하신 분들이나 이전에 등록하셨는데 아직 양육반에 같이 저랑 공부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누구나 참석할 수 있고, 또 이 5분 중에서는 양육반을 수료하신 분들 중에 다시 공부하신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누구나 저하고 다시 양육반 하고 싶으신 분들은 누구나 다 신청하셔서 공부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우리 이 시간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것도 내게 없음 할 때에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반주하겠습니다.
우리 4절도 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약속.
오늘 이 특송부는요, 우리 양육반을 수료하면서 우리 다짐이고 또 우리 양육반 수료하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이런 신앙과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시길 바라는 그런 소망으로 이 찬양 함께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양육반 수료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 시간 수료증을 전달해드리고 또 선물을 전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하나 주실 분 있으세요? 수료증 전달하겠습니다. 수료증 이름 김민정. 위의 사람은 본교회 새가족 2025년 양육반 과정을 다 마쳤으므로 이 증서를 수료합니다. 2025년 5월 11일 성민교회 담임목사 임진수. 축하드립니다.
수료증 이름 서경래. 위 사람은 본교회 새가족 2025년 양육반 모든 과정을 다 마쳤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25년 5월 11일 성민교회 담임 목사 임진수 축하합니다. 아, 제가 그 광고를 까먹었네. 뭐 기관이나 개인적으로 선물을 드릴 분이 있으면은 갖고 와서 자유롭게 이렇게 선물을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수료증 이름 오명수. 위 사람은 본교회 새가족 2025년 양육반 모든 과정을 다 마쳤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25년 5월 11일 성민교회 담임 목사 임진수. 네, 수료증 이름 이은병. 위 사람은 본교회 새가족 2025년 양육반 모든 과정을 다 마쳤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25년 5월 11일 성민교회 담임 목사 임진수. 수료증 이름 홍순정. 위 사람은 본교회 새가족 2025년 양육반 모든 과정을 다 마쳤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25년 5월 11일 성민교회 담임 목사 임진수.
차렷 경례.
네.